놀면 뭐하니, 유재석, 하하, 주우재가 김종민 결혼식 후일담을 이야기한다. 십 일 방송하는 엠비씨 놀면 뭐하니 에서는 멤버들이 가정의 달을 맞아 누군가의 집에 초대를 받고 가는 가정 방문 편이 공개된다. 놀면 뭐하니 의 가족 같은 게스트 임원희, 임우일이 함께한다. 이날 유재석, 주우재, 임원희, 임우일은 모두 김종민의 결혼식에 참석했다는 공통점을 찾아낸다. 임원희는 김종민의 결혼식 사회를 맡았던 유재석에게 혹시 나 결혼하게 되면 사회 부탁해도 돼? 라고 넌지시 말하는데 유재석은 망설임 없이 형 얘기만 해 라며 콜을 외친다. 이와 함께 유재석은 내가 결혼식 사회 경험도 많지만 잘해 라면서 자체 평가를 해 관심이 집중된다. 주우재는 김종민의 결혼식을 지켜보던 김광규가 착잡한 표정으로 한 이상 행동을 목격담으로 풀어 웃음을 자아낸다. 유재석은 결혼식 답례품을 살뜰히 챙긴 임우일을 폭로하는데 마침 임우일은 답례품을 담았던 종이 가방을 도시락 가방으로 재활용하고 있다며 바로 인증한다. 그런가 하면 하하는 십삼 년 전 나 결혼했을 때 종민이가 인생 최고 축의금을 냈대 라고 밝히면서 절친 김종민이 요구한 축의금 계산법을 말한다. 하하가 축의금을 더 많이 보내자 받지 않던 김종민이 마음을 바꿔 극적으로 수락한 배경도 밝혀져 모두를 폭소하게 한다.